저기 있잖아. 그냥 좋은 하루 보내라고. 와줘서 고마워.
아가씨도 말이야.
잭스! 화장실이 쌩 난리가 났던데 가서 후딱 청소해야지.
글쎄, 그런 건 생물재해 팀이 하는 거 아니야?
<laughs> 아이고, 우리 잭스 우수 직원이 되고 싶지 않은 거야, 응?
아니, 딱히 없어.
아, 좀 더 적극적으로 해야 될 것 같은데.
싫어.
<laughs> 안 돼.
넌 역시 슬픈 게 더 나아.
<laughs> 뭐, 아마 넌 그게 좀 필요.
뭐?
교육!
어?
안녕! 스퍼드시스에 어서와! 본 영상으로 너는 이제 좋은 직원의 자질에 대한 것을 배우게 될 거야. 그리고 그 외의 것도 배우게 될 거란 말이지.
대체 언제 만든 거야?
무슨 생각하는지 다 알아. 패스트푸드점의 경력 따윈 필요 없어. 너는 만화가가 되어서 그 영감으로 정식 연주를 하며 살아갈 거야. 뭐 꿈을 가지는 건 좋지만 그걸 기억해야 해. 꿈은 비현실적인 망상일 뿐이고 노력해봤자 아무 소용없다는 걸. 좀 더 설명하기 전에 먼저 할 일이 있지. 너 지금 웃고 있어?
아니.
왜?
잠깐만. 잠깐만. 이거 아무도 못 보는 거 맞지?
이제 업무 능력을 재평가해볼 시간이야.
Horseradish 소스. 야, 버거 어서 조립해. 자리 모자라다고. 아, 나 했어. 5개인가 6개. 좋네. 300개 중에 6개. 아, 넌 잔소리가 너무 많아. 왜 그렇게 잔소리가 많은 거야? <laughs> 잔소리. 갱글, 라가타 좀 도와줄래? 뭔 약 좀 한 것 같아서.
뭐라고? 약이라고? 지금 신성한 근무 시간인데? 거기 딱 기다려.
아니야, 잠깐. 나 가능해. 그냥 이 horseradish 소스만.
<laughs> 내 말도 그립다.
자, 내가 좀 도와줄게.
왜 네가 매니저인 거야? 책임감은 내가 더 높은 것 같은데.
뭐, 너 지금 그럴 거면은 이따가 후회할 거야.
후회? 전혀. 이제 지긋지긋해. 내 머리에 떨어질 짐들. 다가올 댄스 레슨.
얘 왜 이래? 있지? 팀이 잘 되려면 모두 최선을 다해야 해. 게으름 따위는 피워서는 안 되고.
악의는 없는데 넌 웃는 가면 쓸 때 좀 짜증나. 잠만, 좀 심했나?
주블, 라가타랑 좀 도와줄래? 난 저기로 좀 가볼게.
지금 장난해? 야, 갱글! 저건 망가진 거 아니야?
시계 말이야. 아님 우리 말하는 거야.
아우, 진짜.
여기에 온 지 얼마나 지났을까? 6시간? 8? 하루? 일주일? 1년? 여기서 시간이 흐르기는 해. 집에 갈 순 있을까? 언젠가 꿈을 이룰 순 있을까? 어, 잠깐만. 저 고장난 거 맞네. 어, 글로잉크가 어떻게 번식하는지 필요 이상으로 자세한 정보를 배웠네.
좀 나와줄래? 어머, 잭스. 난 말이야, 네가 싫어. 근데 네가 날 싫어하진 않았으면 좋겠어. 이상해? 너무 취했냐? 맞아. <laughs> 잘 돼가.
그냥 다 좀... 응, 그래, 괜찮아.
<clears throat> 나도 그랬으면 좋겠네.
잭스! 여기 설거지거리 있잖아. 기대 시간이 있으면 그 시간에 청소나 해.
아, 알겠어. 간다고! 이따 봐, 폼니.
저기, 원한다면 내가 대신 마감해줄게. 뭐, 여기서 벗어나고 싶으면 빨리 가. 여기 혼자 있지 않아도 돼. 내가 마감할게. 그래도 괜찮아? 응. 가서 좀 쉬어.
이상한 하루였어.